오늘은 제가 경기를 뛰지 못하고 결혼식 관계로 잠시 나왔다가 이제 실방을 틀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경기는 대구 북구의 한길팀, 예, 일일구, 남구의 일오일구칠삼 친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많이 춥습니다. 겨울답습니다, 날씨가. 자, 양팀 선수들 안 다치게 해야 됩니다. 안 다치게. 운동장이 많이 미끄러워요. 지금 많이 미끄럽습니다. 안 다쳐야 됩니다. 특히 이런 날은 많이 다칩니다.
내가 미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으면 그 주고 아니야. 그래, 아니야. 어디가 이렇게 씨, 공부하는 씨. 응, 안 했어. 응. 그런 거 생각하는 거야. 뭐 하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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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가는 거.
얼마 안 되는 게 아니다. 이 두 달 된 거라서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예, 안 다치게 차셔야 됩니다. 예. 하다 보면은, 자, 축구를 하다 보면은 상대팀이 아, 공을 갖고 있으면은 태클도 들어가고 다리도 걸고 합니다. 자, 그러기 전에 내가 깨실 있게 차야 됩니다. 깨실 있게. 네, 아주 센스 있는, 센스 있는 슛입니다. 일오일구칠삼 육십 대 전현덕 선수, 아주 센스 있게 자, 골을 넣었습니다. 자, 우리 전현덕 선수는 아, 고등학교까지 축구 선수를 했던 회원입니다. 네. 골키퍼 골대를 비울 때는 나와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해결 못하면 나오면 안 됩니다. 네, 한길의 코너킥입니다. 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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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라이트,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그렇지. 자, 혼자 해라. 안 되나? 야, 저 되겠나 저거. 야, 가가고 됐다. 야, 잘했다. 이거 되겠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위에는 좋아.
야, 허리 나와야지, 허리 안 나와? 자, 손대라, 누가 하나 줬다 나와?
시설 관리도
어, 이렇게 좋아. 어, 어, 좋다.
종합
됐어, 됐어, 됐어.
네. 안 다쳐야 됩니다. 아이고, 다리가 과감하게 올랐습니다. 내가 심판하면 좀 무조건 풀어줍니다.
알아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예, 자, 패스는 아닙니다. 네. 네. 예, 상대편이 넘어졌을 때 저렇게 참여해서 아, 체크도 해주고 하는 게 예입니다. 예, 잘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네, 오늘 날씨가 아직 영하권입니다. 영하권. 그래서 안 다치도록 해야 돼, 안 다치도록.
자, 운동하다 보면 저렇게 아, 또 서로 또 티격태격 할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러나 친선 경기이기 때문에 서로 무리하지 않게끔 아, 서로도 양보하고, 예, 하이트하고 그래야 됩니다. 예. 어이, 콧볼입니다. 콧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지금 햇빛이 안 들어온 쪽에는 아직 아, 하얗게 서리가 있습니다. 자, 운동도 좋지만 일단 안 다쳐야 됩니다. 안 다쳐야 됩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일 분.
몰려, 이거 몰려 나가.
아직도 영하권입니다. 안 다치게 해야 됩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네, 잘 빠졌습니다. 자, 십 번 선수는 업사이드가 아니지만 그 옆에 철웅 선수가 업사이드였습니다. 업사이드입니다. 네.
야, 예수야, 위원님. 이거 할때 되게 같습니다. 말할 때
네, 공을 오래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오래 갖고 있으면은 오래 갖고 있으면 상대가 가만 안 놔두질 않아요. 네. 자, 사십 번 선수 한길 선수 왼발입니다. 왼발. 예, 왼발. 네. 네, 킥 좋습니다.
네, 한길의 영국 선수. 아, 코피가 나는지 한쪽 코에 지금 화장기를 해놔갖고 <laughs> 표시가 납니다. 네, 나이 먹을수록 자, 페인팅이 조금 길어지죠. 자, 자, 육십 대 중반이 되면은 모션도 느려지고 내가 하, 하고자 하는 뜻대로 안 됩니다. 음. 아, 자, 네, 오프사이드입니다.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센터포워드는 항상 체중을 보고 자, 자기 자리 위치 선정을 해야 됩니다. 공을 보면 안 됩니다. 센터포워드는, 센터포워드는 항상 체중을 보고 공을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프사이드를 두 번 이상 하면은 안 됩니다.
반대로 전환, 전환, 전환. 전환해, 전환해, 전환.
맞춰 맞춰
안으로 좀 당기라, 수비할 때. 안으로
네, 이제 햇살이 조금씩 운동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예. 자, 육십 대. 예. 아, 네, 좋습니다. 육십 대 선수가 저 정도면 아주 상당한 겁니다. 예. 아, 네, 한길 구분 선수 아주 발재간이 좋습니다. 네, 정석적으로 센터링 올라왔습니다. 정석적으로. 네. 네. 일단은 해결했습니다. 자, 골은 안 들어가도 자, 해결하고 올라오는 게 중요하죠. 자, 영국 선수 삼십일 번 영국 선수, 아, 슛을 안 했군요. 네, 좋습니다. 자, 현재 허리싸움 치열합니다. 네, 허리싸움 아주 치열해요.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윙이 빨리빨리 올라와셔야 오프사이드가 안 됩니다. 음. 자,
아,
자, 왼쪽 윙이 비었습니다. 왼쪽 윙이 비었습니다. <laughs> 예, 안 다치게 해야 됩니다.
자, 사십 번 왼쪽 발. 자, 골키퍼 나오면은 처리를 해야 됩니다. 저러면 안 됩니다. 자, 골키퍼 나왔을 때는 완전히 처리를 해야 됩니다. 찬스가 좋았지만 한길 사십 번 선수, 아, 아쉽다고. 물론 아쉽습니다. 아주 골이
아니, 야, 포철 공고도, 야, 킹신이 안 보이네.
착 비었었는데 그걸 못 넣는군요. 아주 아깝습니다. 예. 자, 이번엔 패스가 잘못됐습니다. 패스를, 자, 겨울에는 특히 인조잔디에는 잘 구르기 때문에 발에다 줘요. 발에. 예. 자, 한길이 구 번 선수 왼쪽 윙을 받습니다. 자, 잡을 것이냐? 예. 겨울에는 인조구장에는 잘 튀기 때문에 저렇게 좀 받기 힘듭니다. 자, 발에다 주라 안 합니까? 발에다가. 자, 그건 아닙니다. 하마 상대편한테 읽혔습니다. 줄 때는 빨리. 자, 삼십 번 선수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아직 오른쪽, 자, 윙 쪽에는 운동장이 녹질 않았습니다. 미끄럽습니다. 안 다치게 운동해야 됩니다. 자, 왼쪽 윙이 비었습니다. 네. 자, 왼쪽 윙을 아주 프리로 놔두는군요. 자, 네, 패스 좋았습니다. 네. 자, 네 번째 타임 끝났습니다. 아유, 우리 하정우님 뭐 하십니까? 우리 육십 대 골키퍼 하정우 선수님 안방에서 따뜻하게 지금 생방송 보고 계신가 봅니다. 자, 오늘 북구 한길 팀과 남구 일오일구칠삼의 친선 경기가 있습니다. 예, 우리 하정우 육십 대 대표 골키퍼 선수입니다.
자, 옆에 쓰레기 정리해 주시고요.
위에 그 고속도로 갑시다.
구미까지. 야, 그거 좋지. 시장에 야, 창원에. 창원에.
아, 그거 좋죠.
창원에. 아,
오늘 먹으러 가요.
문 어디 가노, 문아? 넌 어디 간데? 문! 어? 야, 식당 어디야, 식당? 뭐라고?
예, 지금 배터리를 충전하지 못해갖고 아, 실방을 여기서 종료해야 되겠습니다. 예, 어제 배터리를 충전, 예비 배터리 충전하고 와야 되는데 충전을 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실시간 방송을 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함께 하신 우치님도 감사합니다.